안녕하세요. 저는 그림 그리고 있는 이지웅입니다. 저는 주변에 어떤 일어나는 것들, 그런 것들을 계속 기억하고 수집하고 모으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모으는 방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스크랩을 한다든지 아니면 사진을 찍어서 모은다든지 아니면 그거에 대해서 의문점을 가지면 글을 쓴다든지 해서 이렇게 모으는 방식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뭔가 이슈들 같은 거를 모으는데요. 처음에는 신문을 가지고 거기에 있는 사회, 일반 문화, 대체적인 어떤 이슈들을 모았다면, 최근 들어서는 전시를 보면 거기에 나오는 리플렛이라든지 제가 선물 받았던 어떤 거기에 나오는 잔여물들, 부산물들을 좀 계속 수집하고 모으고 있는데요. 제가 최근에 이제 아는 이제 분께서 이제 전시를 수고했다고 주신 뭔가 용돈 봉투를 모으게 됐었고, 그분에 대한 어떤 감사함이 뭔가 모양으로 좀 표현이 됐으면 좋겠고, 그게 좀 저한테 만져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해서 계속 사적인 잔여물 또한 모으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뭔가 신문을 보게 된 계기는 뭔가 계속 휘발되고 되게 빠르게 뭔가 저한테 스쳐 지나가는 어떤 정보들이 저는 좀 눈에 보이는 것보다는 저 스스로 좀 촉각적으로 만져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 안에는 또 신문이 가지고 있는 어떤 냄새라든지 거기에 글귀에 있는 그 특유의 뭔가 잉크 냄새가 저는 되게 특별하게 느껴졌었고, 만져지는 감촉 자체가 뭔가 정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재질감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해서 좀 모으게 됐던 이유입니다. 제가 어쨌든 과거에 계속적으로 일상적인 어떤 것들을 계속 찾아서 헤맸거든요. 그래서 지금 광주에 왔을 때도 어떤 이야기들이 사실 필요했어요. 저는 어쨌든 주변에서 뭔가 보여지는 사물들과 그리고 뭔가 사람들과 겪었던 그 가운데 있었던 그 사물들을 좀 기억하는 편인데, 거기를 오려내고 그러면서 그 공간이랑 장소를 기억하고 그걸 카테고리를 만들어서 제 나름대로 기억하는 방식이고, 그리고 그 광주에 와서도 있었던 주변부의 이야기들을 계속적으로 찾아서 사진을 찍고, 그리고 제가 일하고 있는 일터에서 보여지는 그 사소한 사물들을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해왔습니다. 일단은 처음에는 되게 고요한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집만 있었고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가지 않는 그런 공간에서 저 혼자 뭔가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시간도 많았었고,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계속적으로 뭔가 제가 바라봤던 어떤 뭔가 그 기억들, 거기에서 오려낸 것들을 계속 작업을 하고 싶고요. 나무 작업을 계속 이어왔었는데 그것들을 직접 오려서 입간판 형식으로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고 싶습니다.